안녕하세요. 제이엠더블유의 보경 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제이엠더블유의 프로 드라이기 상위 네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에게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JMW 드라이기가 좋은 건 알겠는데 도대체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또는 JMW 드라이기 추천 좀 해주세요, 또는 JMW 드라이기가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것과 미용 재료상에서 판매하는 것이 어떻게 다른가요? 이런 질문들인데요. 오늘 바로 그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품 소개에 앞서서 제이엠더블유의 공식 홈페이지나 홈쇼핑과 같은 온라인에서 파는 제품과 오프라인인 미용 재료상에서 사는 제품이 어떻게 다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제품은 가정에서 사용하도록 만든 제품이고, 미용 재료상에 있는 오프라인 제품은 살롱에서 사용하는 전문가용, 즉 프로페셔널 제품입니다. 살롱에서 사용하는 전문가 제품은 온라인에서 절대 구입할 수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 제품은 제이엠더블유와 정식 계약을 맺은 대리점에서 오프라인으로만 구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가정용 제품하고 전문가용 제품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봐야겠죠? 가정용 제품과 전문가용 제품의 육안으로 보이는 차이점은 코드선 길이와 컬러입니다. 가정용 드라이기는 코드선이 이 미터로 짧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살롱에서 쓰기에는 한계가 있고, 프로페셔널 제품은 코드선이 삼 미터로 넓은 공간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 살롱에서 가정용 드라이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코드선 길이 때문에 멀티탭에 연결해서 사용하실 텐데, 살롱에서 코드 길이를 임의로 연장해서 사용하는 경우 고장이 나도 에이에스가 불가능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컬러도 가정용은 각 사용자의 취향에 맞추어 구입할 수 있도록 굉장히 다양한데요. 프로 제품은 염모제나 펌제, 스타일링제 등 이염물질이 묻어도 많이 티가 나지 않는, 스크래치가 나도 티가 잘 나지 않는 어두운 컬러가 대부분입니다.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차이점은 내부 모터의 스펙인데요. 같은 BLDC 항공 모터라고 하더라도 내부 스펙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예를 들어 같은 에스사, 에이사의 핸드폰이라고 하더라도 각 사용자의 목적과 제품의 금액 또는 출시 시기에 따라 저사양에서부터 고사양의 제품이 있는 것처럼 드라이기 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최신에 나온 제품일수록 모터의 사양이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람 세기는 제품군이 워낙 많아서 가정용 제품이 더 세다 또는 프로페셔널 제품이 더 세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애매하고요. 가정용에서도 가장 센 드라이기가 있고 프로 제품에서도 가장 센 드라이기가 있어서 사용 목적에 맞추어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외에 온도 조절 단계나 디자인 등의 차이가 있는데요. 미용실에서 사용할 드라이기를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것은 사용자의 선택이지만 사용처의 환경이나 목적에 맞추어 컬러, 디자인, 바람 세기 등이 다르기 때문에 최적화된 사용감을 위해서는 대리점을 통해 전문가용 드라이기를 구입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그럼 제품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텐데요. JMW 프로 드라이어 중 상위 네 가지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에어핏입니다. 에어핏은 십오 년에 출시한 가성비 모델로 드라이기 구입에 금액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나 손목이 얇고 손이 작은 여성 디자이너 분들께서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바디 길이가 짧고 무게가 사백십오 그램으로 굉장히 가벼운데요. 우리 미용인들은 손목을 많이 쓰기 때문에 터널 증후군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이 에어핏은 비슷한 금액대에 비슷한 스펙을 가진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봐도 무게가 가벼워서 터널 증후군이나 비슷한 증상을 가지신 분들께서 쓰시면 좋습니다. 디자인은 블랙 컬러의 무광 코팅으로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천육백 와트의 최대 풍속 십일 미터 퍼 세크로 물론 타사 드라이기와 비교하면 강한 세기지만 워낙 바람 세기가 센 JMW 프로 드라이어 중에서는 가장 약한 바람입니다. 롤드라이 할 때는 괜찮은데 저희 드라이기 중에서 워낙 센 드라이기를 쓰셨던 분들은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바람 세기는 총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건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샴푸를 하고 머리를 말려보겠습니다. 중단발에 탈색 모발을 에어핏으로 건조하니 오 분 이십삼 초가 걸렸습니다. 이것도 건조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린 건 아닌데요. 다른 드라이기에 비해 가장 약한 바람이니 다른 드라이기가 얼마나 빨리 건조되는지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칠오공이 에이라는 모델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 어? 저거 내가 미용실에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 JMW 프로 드라이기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베스트셀러 상품입니다. 십이 년도에 출시해서 프로 드라이기 중에서는 가장 역사가 깊은 제품이고요. 가장 인기가 좋아서 시즌별로 컬러만 다르게 해서 한정판을 출시하기도 합니다. 천팔백 와트의 최대 풍속 십이 미터 퍼 세크로 에어핏보다 조금 더 바람도 세고 온도도 높습니다. 그럼 건조는 빠른데 롤드라이 할 때 머리가 많이 날려서 불편하지 않을까? 또는 두피가 뜨겁거나 높은 온도 때문에 모발 손상이 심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제품은 바람 세기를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건조할 때는 가장 센 바람으로 빠르게 건조하고 롤드라이를 할 때는 이 단계 중간 바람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디자인은 다크 브라운 컬러의 반짝거리는 유광 코팅 재질이며 바디 길이는 에어핏보다 깁니다. 롤 드라이를 할 때 손잡이가 아니라 바디를 잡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손이 커서 에어핏은 롤 드라이를 할 때 바디 길이가 짧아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칠오공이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성분들은 에어핏을, 남성분들은 칠오공이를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칠오공이로도 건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머리를 말려보겠습니다. 칠오공이로 건조하는데 사 분 오십칠 초가 걸렸습니다. 에어핏보다 약 삼십 초가량 시간이 단축되었네요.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에어컬렉션 프로입니다. 제가 실제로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친구들이랑 펜션에 놀러가거나 일 박 이상 출장을 갈 때 항상 챙겨가는 제품이고요. 제 친구들이 제 드라이기를 한번 써보고 줄줄이 구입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좋은 고스펙의 제품입니다. 십팔 년도에 출시를 했고 천팔백 와트의 바람 세기가 무려 삼십 가지나 됩니다. 일반적인 드라이기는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풍속이나 온도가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사용자의 마음대로 온도나 풍속을 조작할 수 없는데요. 에어컬렉션은 온도 다섯 단계, 풍속 여섯 단계로 온도는 미지근하게, 바람은 제일 세게, 또는 온도는 가장 뜨겁게, 바람은 제일 약하게 등등 사용자의 마음대로 온도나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 가장 센 풍속으로 사용 시 최대 십사 미터 퍼 세크로 제이엠더블유의 프로 드라이어 중 가장 강력한 바람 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제품 한번 쓰시면 절대 다른 제품 못 쓰실 거예요. 전원 버튼이 제품의 후면에 있고 앞에 풍속과 온도 조절 버튼이 있는데요. 시술별로 최적화된 기능 다섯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버튼별로 다섯 가지 기능이 기억되어 있어 시술 상황에 따라 지정된 버튼을 길게 누르면 원하는 모드로 쉽고 빠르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드라이기를 무서워하는 아기 고객님한테도 사용할 수 있는 베이비 모드가 있고, 두피 케어를 할 때 사용하는 scalp 모드, 손상을 최소화하는 건조 및 스타일링을 위한 케어 모드, 일반적으로 건조할 때 사용하는 드라이 모드, 파워 건조를 위한 초강력 바람이 나오는 터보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옆면에 엘시디 창이 있어서 드라이기 작동 시 사용자가 어떤 바람을 사용하고 있는지 직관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고객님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있어 보이는 전문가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기 안에 노즐이 총 세 가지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바람이 토출되는 노즐에 이중 단열 구조를 적용해서 뜨거움이 덜한 이중 노즐, 토출 각도가 넓어서 바람이 골고루 분산되게 하는 컬링 노즐, 두피 케어를 할 때 토닉 흡수나 마사지를 돕는 두피 케어 노즐이 있습니다. 컬링 노즐은 롤 드라이를 할 때 드라이어 자국이 남지 않아서 굉장히 유용하고요. 두피 케어 노즐은 드라이기에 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샴푸할 때 브러쉬처럼 사용하면 굉장히 시원해서 저는 집에서 샴푸할 때 샴푸 브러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은 저희가 협찬을 하지 않았는데 현재 유튜브 개인 계정을 운영하고 계신 많은 디자이너 분들께서 리뷰를 남겨주시고 극찬해주신 제품이고요. 온라인에 올라와 있는 에어컬렉션 메탈 핑크, 브론즈 컬러 등과 스펙은 같지만 에어컬렉션 프로와 코드선 길이가 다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일 강력한 터보 모드로 건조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에어핏이나 칠오공이보다 더 단축된 시간인 삼 분 이십이 초 걸렸네요. 머리 숱이 많은 고객님들도 펌 시술하고 머리 돌돌 말려가며 건조할 때 정말 최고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컴핏입니다. 이십일 년도에 나온 가장 따끈따끈한 최신상 제품이에요. 일단 디자인 보세요, 여러분. 영롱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컴핏의 가장 최대 장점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예뻐요. 크림 베이지 컬러에 크림 골드, 시그니처인 메탈 헤더 포인트까지 지금까지 프로 드라이기에서는 대부분 스크래치에 강한 재질과 컬러로 제작하다 보니 어두운 컬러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저희가 다수의 미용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본 결과 지금까지 쉽게 볼 수 없었던 밝은 컬러를 찾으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또 제이엠더블유는 많은 미용인들과 소통하는 기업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이렇게 밝은 컬러를 출시를 했고요. 아니나 다를까 요즘 이 제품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그럼 디자인 외에 장점은 없나요? 아니요, 너무 많습니다. 일단 가장 최근에 나온 드라이기인 만큼 기존 드라이기 대비 모터 스펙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천칠백 와트의 최대 풍속 십삼 미터 퍼 세크로 칠오공이보다 풍속이 조금 더 세지만 칠오공이와 마찬가지로 바람 세기를 삼 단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칠오공이가 바람이 세고 바람 세기가 세분화돼서 좋기는 하지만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또 무겁다고 느끼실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에어핏은 너무 바람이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컴핏을 추천드립니다. 에어핏과 바디 길이는 비슷하지만 무게가 가벼워졌는데요. 에어핏의 무게는 사백십오 그램, 컴핏의 무게는 삼백칠십 그램으로 사십오 그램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사실 이 사십오 그램 정도야 차이가 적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하루 종일 손목을 사용하는, 그리고 드라이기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 우리는 이 사십오 그램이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아주 사소한 부분이지만 냉풍 버튼이 푸시 버튼이 아니라 tact 스위치 방식입니다. 살롱에서 손을 흔들면서 드라이 건조를 하다가 푸시 버튼이 계속 눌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작은 불편함까지 개선하기 위해서 컴핏에서는 tact 스위치 버튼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컴핏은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칠오공이보다는 세고 에어핏보다는 가벼운 특수 컬러 드라이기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작동법은 에어핏이나 칠오공이와 같은 방식인데요. 냉풍과 온풍을 사용할 때 직관적으로 구분이 가능하도록 온도 표시 엘이디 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노즐은 뜨거움을 방지하는 이중 구조 노즐과 에어컬렉션에도 들어가 있었던 컬링 노즐이 있고요. 다른 드라이기와 다르게 흡입망을 열면 먼지 유입을 방지하는 필터폼이 삽입되어 있어서 드라이기 세척과 관리에 용이합니다. 이 흡입망을 열어서 필터폼만 주기적으로 잘 세척해줘도 처음과 같은 강력한 바람으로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고, 흡입망을 분리할 때는 반시계 방향, 결합할 때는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컴핏도 건조 시간을 확인해 봐야겠죠? 딱 풍속에 맞게 에어컬렉션보다는 조금 더 오래 걸렸고 칠오공이보다는 적게 걸리네요. 어떠세요 여러분? 오늘 JMW 프로 드라이기 중에서 상위 네 가지 제품을 낱낱이 파헤쳐 봤는데요. 지금 드라이기 구입을 망설이시는 분들, 드라이기가 고장나서 구입하셔야 하는 분들, 이 영상 참고하셔서 꼭 나한테 맞는 퍼스널 드라이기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